자, 우리가 문제를 무능력에서 벗어나서 능력으로 해결하고 있죠. 문제 해결, 무능력, 능력. 결국은 뭐예요? 능력으로 해결하는 거죠. 능력으로. 다른 방법으로는 해결 안 돼요. 그죠? 뭐 돈 갖고 자꾸 뭐 해결하려고 그래. 돈 갖고. <laughs> 그죠? 그건 돈 문제만 해결돼요. 돈 문제만. 이 세상 돈만 갖고 안 되는 거죠. 돈의 문제만 있는 게 아니죠. 그죠? 건강을 돈으로 해결해요? 건강? 안 되죠? 세계 평화, 뭐 남북 통일, 돈으로 돼요? 안 되는 거예요. 그죠? 안 되죠? 가정의 사랑, 화목, 돈으로 돼요? 일부는 뭐 된다고도 보죠. 근데 궁극적으로 안 되는 거죠. 자, 오늘 이제 생각을 해요. 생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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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생각한 게 이루어지면 해결이죠. 생각한 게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무능력이죠. 어떤 사람은 생각하면 할수록 문제가 생겨요. 어떤 사람은 생각하는 대로 해결되고, 즉 생각한 대로 이루어진다. 그죠? 생각한 대로 이루어진다. 이 생각은 누가 하는 거예요? 생각은 누가 하는 거예요? 응? 개인, 그죠? 개인. 개인의 뭐예요? 뇌죠, 뇌. 뇌. 응? 또 집단의 뇌가 하는 거예요. 집단의 뇌가 하는 거예요. 응? 자, 생각. 요게 이제 뭐 해결되면 이제 능력인데, 이제 생각하는 능력이 있어야 돼요. 생각하는 능력이 있어야 돼요. 생각하는 능력. 어떻게 생각해야 돼요? 어떤 생각이 능력이에요? 첫 번째 뭐야? 헤아리는 능력이에요. 헤아리는 능력. 헤아리는 능력. 헤아리는 게 뭐야? 마음을 헤아린다 그러죠? 또 이제 마음을 헤아린다. 마음을 헤아린다. 또는 뭐야? 수를, 그죠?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헤아리죠? 수를 세는이죠. 수를 세는.
생각이 잘못된 사람은, 생각이 무능력한 사람은 이게 안 되죠. 수를 잘 못 세요, 그죠? <laughs> 또 마음을 해야 될지 모르죠. 또 뭐가 있어요? 이제 판단하죠. 판단하는 능력이 있어요. 판단하는 능력. 생각은 이러한 능력이 있어요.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응? 기억하는 능력이 있죠? 생각으로 기억을 해요. 기억하는 능력이 있어요. 마치 우리 컴퓨터, 그죠? 컴퓨터에 뭐예요? 저장이죠? <clears throat> 저장. 응? 또 이제 뭐야? 메모리, 메모리. 응? 메모리. 이런 식으로 기억하는 능력이 있어요. <clears throat> 또 생각이 어떤 능력이 있어요? 응? 하고 싶어하는, 응? 하고 싶어하는 능력이 있어요. 하고 싶어하는 능력. 응? 응? 뭔가를 하고 싶어해요. 그죠? 뭔가를 하고 싶어요. 그런 생각을 하죠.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 다음에 뭐야? <clears throat> 관심을 가지는 능력이 있어요. 관심을 가지죠. 관심을 가지는 그런 능력이 있어요. 자, 여기 생각하는 능력이에요. 응? 여기 안 되면 어떻게 돼요? 무능력이에요. 무능력. 자, 무능력은 뭐예요? 무능력은 뭐예요? 어떤 게 생각의 무능력이죠? 응? 이제 갈를 줄 알아야 돼요. 이렇게 갈라야 돼요. 이쪽과 이쪽을 이렇게 갈를 줄 알아야 돼요. 응? 어떤 무능력이에요? 생각조차 안 해. 생각하지 않는다. 무능력이죠. 생각을 해야 되는데 생각 안 한대. <laughs> 생각하지 않아. <clears throat> 또 이제 생각은 어때요? 생각하지 않아요. 이것도 이제 생각할 줄 몰라. 생각할 줄을 몰라. 요거 본인이 안 하는 거고, 요거 뭐야? 생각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모르는 거야. <laughs> 이거 아예 무시하는 거죠. 생각을 무시하는 거예요, 그냥. 내 멋대로 살겠다. 그죠? 내 멋대로 살겠다. 요거는 뭐야? 어떻게 하는 게 생각하는지는 몰라. 어떻게 하는 게. 즉, 글을 못 읽는 거랑 같아. 글을 못 읽어. 어? 이건 뭐야? 글을 알긴 아는데, 나 안 읽는다. 이 같죠? 근데 글을 알긴 알아. 내가 안 읽는다요. 이거는 글을 읽을 줄 몰라. 차이가 있죠. 또 뭐 있어요? 근데 생각을 하기는 해. 근데 생각을 잘못해. 생각을 잘못해요.
생각 안 하니만 못해요. <laughs> 그죠? 고새길이죠, 고새길. 자, 요렇게, 요게 이제 무능력이에요. 이러다 보면 이제 뭐가 생겨요? 어떤 게 생겨요? 요거죠. 헤아리는, 뭐야? 헤아릴 줄 몰라. 헤아릴 줄 몰라. 헤아릴 줄 모르는 그런 무능력에 빠져요. 즉, 뭔가 셀 줄도 몰라. 셀 수도 없어. 셀 줄 몰라. 셀 줄, 모름. 수를 셀 줄도 모르고 사람의 마음을 헤아릴지도 모른단 말이에요. 그런 무능력에 빠져요. 또 이건 뭐야? 판단. 뭐야? 어? 판단할 줄 몰라요. 판단할 줄 몰라. 이거냐 저거냐 판단할 줄 몰라. 판단할 줄 몰라. 응? 또 이거 뭐야 이제? 요거 뭐야? 기억할 줄 몰라. 기억. 뭐야? 기억하지 못하죠. 기억하지 못해. <clears throat> 치매로 가죠. 치매로 가. 또 이거 뭐야? 어? 어떤 무능력이야? 요거는? 어? 하고 싶은 것이 없어. 하고 싶은 것이 없어. 응? 이런 무능력에 빠져요. 응? 또 요건요. 관심을 가지는 것커녕 뭐가 돼요? 어? 관심이 없어. 관심이 없어. 나하고 관심이 없어. 가치가 없는 것에 관심 없는 건 뭐야? 능력이에요. 가치가 없는 거에 관심이 없어. 그건 능력이에요. 근데 가치가 있는데 관심이 없어. 무능력이에요. 좀 달라요. 가치가 기준이에요. 가치 기준. 응? 가치가 있는데 관심이 없다. 이건 무능력이다. 그 말. 자, 이제 요거 이제 어떻게 해요? 요게 바뀌어야죠? 바뀌어야 돼요. 이렇게 바뀌어야 돼. 또 모여야 돼. 어? 즉, 뇌와 뇌들로 이제 모여야 돼요. 어? 능력자들한테 모여야 돼요. 응? 그럼 어떻게 돼요? <clears throat> 해결되죠? 요거는 문제가 생겨요. 어떤 문제가 생기죠? 어떤 문제가 생기죠? 아, 이건 생각에 문제가 있다 그래. 아, 어? 생각에 문제가 있어. 아, 그거 아니야. 이러죠? 어? 생각에 문제가 있다. 생각에 문제가 있어요. 응? 그 뭐가 돼요? 그 뭐가 돼요? 요거 뭐가 돼요? 요거죠. 요거죠. 요거. 요거 1, 2, 3, 4, 5. 여기도 1, 2, 3, 4, 5죠? 이렇게. 그 뭐가 돼요? 어떤 문제가 생겨요? 어? 가늠이 안 돼. 가늠. 가늠이 안 돼요. 무슨 얘기예요? 가늠이 뭐죠? 가늠. 가늠자 그러죠? 가늠자. 예. 가늠자. 이렇게 헤아릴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이제 가늠이 되는 거예요. 어?
어? 지금 뭐예요? 가늠이 안 되죠. 이건 뭐가 돼요? 요거는? 어? 가늠이 돼. 가늠이 돼. 어? 지금 가늠자가 있어. 가늠자. 잣대같이요. 1cm, 2cm, 3cm 이게 재죠? 재는요. 재는 게 해결돼. 재는. 어? 재는 게 해결돼요. 이거는 못 재. 자리 잡고 삐뚤어. 어? 예를 들어 삐뚤어요. 뭐야? 세는 게 불가능해. 세는 뭐야? 뭐야? 잘못 세는 거죠. 잘못 세는 문제가 생겨요. 잘못 세는 문제가 생겨요. 응? 마치 건축을 하는데 그 치수가 정확해야 되죠? 그게 안 된다고 말이에요. 생각이 안 돼서. 무능력해서. 그런 식으로 사람의 마음을 가늠이 안 돼. 저 사람이 뭔 생각하는지 모른다고 말이야. 어? 두 번째는 뭐야? 요거 판단 능력. 이거 뭐야? 어떤 문제가 생겨요? 이런 능력이 없으면? 어? 그릇된 판단을 해. 그릇된 판단을 해요. 항상. 오류가 와. 항상 오류가 와. 오류. 심각하죠? 어? 그럼 뭐가 해결돼요? 어? 뭐가 돼요? 판정이 해결돼. 판정. 이거냐 저거냐 정확하게 판단해서 뭐야? 정한다 그 말이에요. 정할 줄 알아. 이건 정할 수가 없어. 어? 큰 차이죠? 응? 모든 게 생각으로 이루어져요. 생각으로. 어? 우리가 생각하는 동물이죠. 생각을 할 줄 알아요. 그 다음에 또 어떤 문제가 생기죠? 이런 무능력이 있으면 어떤 문제가 생겨요? 어? 기억이죠? 이거 뭐야? 망각을 해. 망각. 매사 망각. 매사 잊어버렸대. 매사. 아, 나 깜빡했어. 망각이 와, 망각. 여기는요. 여기는 뭐가 돼요? 응? 기억이 어떻게 돼요? 기억을 어떻게 해요? 응? 간직해. 간직하거나 또는 어떻게 돼야 돼요? 저장했으니까 어떻게 꺼내 써야죠? 꺼내 쓴 걸 뭐래요? 도로 생각해내요. 생각해내다. 요런 게 해결돼. 저장해서 우리, 그죠? 다운로드 받아서 다시 또 꺼내서 쓰죠? 마찬가지야. 어? 뭐야? 저장돼서, 즉 메모리 된 것을 다시 어떻게 돼요? 구현을 한다 그 말이에요. 그게 해결돼요. 요런 능력으로. 요거죠? 요거. 3번. 이게 생각 속에 다 있는 거예요. 어? 나의 뭐예요? 뭐야? 축적된 뭐야? 능력이야, 능력. 능력의 저장고가 이 안에 있는 거야, 뇌 안에. <clears throat> 됐죠? 간직되거나 또는 도로 생각이 나는 거야, 도로. 떠올라야 돼요. 생각이 떠오르다 그러죠? 생각이 떠오르다. 생각이 떠오르다.
이게 해결돼야 돼요. 생각이 안 떠올라. 그건 뭐야? 이쪽으로 가는 이쪽. 결국 뭐야? 결국 뭐야? 결국 뭐야? 죽음으로 가죠? 결국 죽음으로 가요. 뭐 치매에 걸린다. 어? 치매에 걸린다. 그 다음에 네 번째, 하고 싶어 하는 거. 어? 여기 안 되면 뭐야? 어떤 문제가 생겨요? 어? 네 번째, 뭐가 생겨요? 의욕이나 뭐야? 욕구가 없어. 욕구가 없어. 어? 이런 문제가 생겨요. 응? 여기는 어? 욕구, 어? 욕구가 어떻게 돼요? 어? 욕구가 다 이루어져. 이루어져. 해결돼요. 또 뜻한 대로 이루어져. 뜻한 대로. 뜻한 대로 뭐요? 이루어져. 생각한 대로 이루어져. 응? 그 다음에 이거 관심을 가지는 능력. 생각이 다섯 번째죠. 이건 뭐야? 어? 산만해. 그냥 산만해. 산만한 문제가 생겨요. 산만해. <laughs> 우리 정신지체, 그죠? 산만해. 아무것도 없대. 아무것도 없대. 산만해서 아무것도 없대. 이거 하려다가 산만하면 절로 가고, 그죠? 또 이리로 가고. <laughs> 요건 뭐야? 요거는? 주의를 기울이게 돼요. 기울이게 되면서, 기울이면서, 어떻게 돼요? 기울이게 되면서 어떻게 돼요? 어? 주의를 기울여 그 주의력으로 성취가 돼요. 성취. 이 생각은 뭐예요? 성취야, 성취. 이루어지는 거야, 이루어지는 거. 그걸 우리가 생각한다 그러는 거야. 어? 그럼 뇌들이 모여야 되겠죠? 뇌들이 모여요. 뇌들이. 그래 이제 우리가 이제 뭐야? 집단 뇌들이 모여서 건강이 해결되고, 그죠? 또 집단 경제가 해결되고, 집단 재능이 해결되는 거예요. 뭘로요? 생각이라는 파동 에너지로. 생각이 모여야 돼요. 왜? 모든 문제는 뭐야? 모든 문제는 어디서 왔어요? 마음에서 온 거예요. 마음. 어? 마음에서 온다. 이런 말씀이 있죠? 이 마음을 뭐예요? 마음을 생각으로 어떻게 돼요? 어? 어떻게 돼요? 비워야 돼. 또 생각으로 먹어야 돼. 어? 마음에 뭐야? 무능력을 비우고 마음의 능력을 먹는 게 생각이야. 그 생각이 모여서 집단 생각으로 이런 집단 건강, 경제, 재능이 완전히 이루어지는 거야.
여러분들 이런 능력을 키워야 돼요. 헤아리는 능력, 판단하는 능력, 기억하는 능력, 하고 싶어하는 능력, 관심을 가지는 능력, 이거를 함께 이렇게 키우고 모으는 그런 집단 사회가 이루어져야 그거를 우리가 뭐라 그래요? 어? 네, 시대정신으로 가는 거예요. 시대정신. 어? 시대정신. 시대정신을 향해서 요러요러한 것이 해결되는 게 바로 생각이야. 자, 여러분 생각하면서 살아요. 생각하면서.